네, 안녕하세요. 2024년 7월 18일 오늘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찾았으면 좋겠는데요. 오늘은 신앙에 대한 주제로 함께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생명의 삶 말씀 나눔입니다. 네, 본문은 어제 본문에 이어서 열왕기하 12장 9절부터 21절의 말씀입니다. 먼저는 종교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요아스의 시대에 성전이 수리돼서 종교개혁이 일어나거든요. 물론 여호야다가 한 일이라고 기록을 하지만 요아스의 시대에 그만큼 왕의 지도 아래에 진행된 일이었으니까요. 먼저는 성전에 궤를 두어서 은을 거두어 드리고요. 또 그 은을 봉헌하여서 묶어서 일꾼들에게 그 정확한 무게를 전달하면 일꾼들은 우선순위에 따라서 또 감독하에 성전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수리를 합니다. 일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성실하게 일을 했는지 그들이 받은 은을 회계할 필요조차 없을 정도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일을 했다고 성경은 말하죠. 그렇게 요아스의 시대 아합의 빛이 사라지면서, 아합의 그런 죄성이 사라지면서 뭔가 빛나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러한 시대들을 보게 되는 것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죠. 요아스와 여호야다의 노력이 더해져서 아름답게 성전이 수리된 겁니다. 여기까지는 정말 그냥 열심히 했던 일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가 열심히 했던 일. 그런데 문제가 생기죠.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여호야다가 죽고 요아스의 마음이 변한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고 자기의 스승인 여호야다의 아들을 죽이는 장면이 역대하 같은 본문에 나오죠. 결국 하나님을 떠난 그를 하나님이 아람왕을 드셔서 치시는데, 요아스의 행동이 결국 그 일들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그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의 전의 물건들을 팔아가지고 거기 있는 금과 은을 다 하사엘에게 갖다 주고 겨우 전쟁을 모면하는, 모면도 아니죠. 엄청나게 지고 끝나게 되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오는 거죠. 결국 그는 신복들의 반역으로 죽게 되고 그의 인생은 그렇게 허무하게 끝이 나요. 저는 여기까지 본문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 요아스가 이렇게 열심히 성전을 재건축하였고 또 열심히 열심히 아달리아의 것들, 잘못했던 것들을 막 다시 바꿔내고 바꿔내고 했는데 왜 그의 삶이 이렇게 끝나게 된 걸까? 결국 그는 여호야다에 대한 가르침은 받았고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종교적인 열심은 있었지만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없었기 때문이라는 결과에 도달하는 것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는 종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신앙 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행하기로 다짐하며 오늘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기대어 살아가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중심의 삶, 그 가운데 하나님이 채우시는 기쁨을 누리게 될 겁니다. 행복한 오늘 되세요. 감사합니다.